MZ세대로 불리는 2030 세대들의 자산 격차가 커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김회재 의원이 통계청 자료를 분석한 결과인데요. 상위 20%와 하위 20%의 자산 격차가 35배 넘었다고 합니다. 지난해 20대와 30대가 가구주인 가구의 평균 자산 3억 1,849만 원이었는데요. 전년과 비교하면 2,200만 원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그런데 전체 평균 자산은 늘었지만 자산의 격차 커졌다고 해요. 지난해 기준 20, 30대 자산 하위 20%인 1분위의 평균 자산 2,473만 원으로 1년 새 64만 원이 늘었는데요. 같은 기간 상위 20%인 5분위의 평균 자산은 8억 7,044만 원, 7,031만 원이 늘었습니다. 자산의 불평등 정도를 보여주는 자산 5분위 배율이 2019년에 약 33배에서 지난해는 약 35배로 커진 건데요. 배수가 커질수록 자산의 불평등 정도는 악화됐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더 나빠진 거죠. 연령대로 보면 20대가 30대보다 자산 격차가 더 컸는데요. 반대로 소득 5분위 비율은 20대가 2.45배, 30대가 3.05배로 소득 격차는 20대가 30대보다 더 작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MZ세대의 자산 격차가 커진 이유로 소득의 차이보다는 부의 대물림 때문이라는 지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쇼트트랙 국가대표 선수 심석희가 욕설 파문과 고의 충돌 논란으로 진천 선수촌에서 퇴촌됐습니다. 최근 한 인터넷 매체는 2018년 평창올림픽 당시 심석희와 한 대표팀 코치가 나눈 대화 내용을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대화에는 심석희가 대표팀 동료 선수들의 인성을 거론하고 함께 딴 금메달이 창피하다며 비하하고 욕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또 코치가 브래드버리 만들자라고 말하자 심석희는 이에 동조하는 반응을 보입니다. 브래드버리, 2002년 동계올림픽 쇼트트랙 1000m 결승에서 앞선 선수들이 넘어지는 바람에 어부지리로 금메달을 딴 호주 선수인데요. 그런데 실제로 평창올림픽에서 심석희와 최민정이 충돌해서 넘어졌습니다. 문자 내용을 실행에 옮기려고 일부러 부딪힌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졌죠. 하지만 심석희는 소속사를 통해 발표한 입장문에서 고의 충돌은 사실이 아니라고 밝히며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또 평창올림픽 당시 코치의 폭행으로 인해 신체적, 정신적으로 매우 불안한 상태였다고 말하며 사과했는데요. 대한빙상연맹은 심석희가 선수촌에서 함께 훈련하기 어렵다고 판단해 일시 퇴촌 조치를 내렸습니다.
그걸 열린 경기력 향상위원회에서 해당 건에 관련해가지고 심석희 선수를 국가대표 훈련에서 제외시키는 걸로 결정을 한 바 있습니다.
또 연맹은 심석희의 국제빙상경기연맹 쇼트트랙 월드컵 시리즈 출전도 보류했고요. 고의 충돌 의혹에 대해서는 조사 후 추가 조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우리 한 주 힘내보자고요. 화이팅! 안녕!